나를 보듬을 게임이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인가?
돌리님 돌리님 검사 페스타 흥했는데 어떤가요? 김반이님이 노돌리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거기 뭐 구조선이야? 거기 뭐 어떻게 됐는데? 잘 했어요 거기 그 동네는? 어? 환상말을 줘? 환상말을 왜 공짜로 준다고? 내가 고를 수 있어? 선택으로 뿌려? 아, 저 검사 왜 접었냐고요? 아, 그때 마크 시즌이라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검사 잠깐 들어가 볼까? 보자. 시즌 캐릭터로 지금 바로 접속. 이거 시즌으로 시작하면 되는 건가? 매구 안 하면은 꼬전 마렵다고? 매구는 내가 예전에 해봤는데 매구도 재밌긴 하지만 차라리 우사가 좀 더 땡기기는 해. 근데 우사는 사냥은 좋은 것 같은데 맞짱에서도 괜찮음? 언니보다는 못하지만 세다고? 아, 근데 얘 눈이 좀 아프긴 하더라고 하다 보니까. 얘가 드래곤 나이트라고? 어우, 야, 번쩍번쩍하네. 각성하면 날개가 생긴다고요? 오, 존나 멋있다. 이거 뭐야? 얘는 하면 안 되는 거야? 얘는 왜 안 돼? 아, 컨트롤을 요구한다고? PVE가 좀 안 좋다.
초시계로 레벨 이전 가능하니까 일단 끌리는 거 하다가 바꿉시다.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처음에 느낌 받은 걸로 가자. 커마는 이 게임이 좀 좋은 게 예쁘게 꾸미신 거 받아올 수 있더라고, 인게임에서. 오, 이거 괜찮은데? 캐릭터 이름! <laughs> 로아 사랑단이요? 목은 사랑단은 또 뭐야? 아, 닉네임 씨발 예전에는 그냥 막 지어가지고 다녔는데 오늘은 뭔가다. 아니 이거 된대. 이게 왜 됐지?
참고로 캐릭별 닉네임 옮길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나중에 뭐 바꿔야겠네 그러면은. 오랜만이네. 두 달 만인가? 오랜만이네 이 R 버튼 연타하는 거. 잠깐만, 지금 여기 있는 채팅창 싹 다 뉴비들인가? 일단 폴상점 들어가서 흑정령 패스 이거 사면 되냐? 데일리 패스? 이거? 둘 다 못 살 텐데. 마일리지요? 잠깐만, 마일리지? 모험 패키지를 보면 된다고요? 모험 지원 패키지 이거 말하는 건가? 아, 20% 할인 쿠폰 있으니까 이거를 둘 다 사면 된다고? 아, 이렇게? 오케이. 아, 근데 지난번에 했던 그 적 같은 동선을 또 타야 돼? 허허허.
요즘에는 벨리아까지만 하고 나머지 렙업은 쩔을 받아요.
뚜시. 아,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그거네. 내가 메인 퀘스트를 다 밀어놓은 그게 있어가지고 패스해주는 거야 그냥?
인제 60까지 낙사를 하건 쩔을 받거나 하면 돼요.
아, 그래요? 간소화하자. 솔직히 그거 할 바에 필드 몬스터 몇 마리 잡고 말지 그냥. 아, 여기 가만히 있어? 뭐야, 왜 25일? 이상하다. 이거 56 찍겠다고 그때 똥꼬쇼 했던 거 기억이 나는데 왜 벌써 어째서 46이?
이 방송을 보아라 뉴비들아. 이게 고인물들이 시즌을 1일 만에 끝내는 방법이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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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아, 씨발. 개새이야. 그만. 아, 이 개. 그렇지. 아, 나, 어? 지랄. 어? 그만. 제발. 잠시만, 얘. 뭐해! 뭐해, 쓰레기 게임아! 또 지랄났지, 또! 또! 아니! 어? 아니, 이 개. 버러지 게임. 야! 그만! 어? 뭐야! 재료가 없.
나루 장비 동 만드는데 내구 0 만드는 사람 처음 봤다.
아니, PTS가 살짝 오네, 지금.
불안하면 그냥 크론석 넣고 미세요.
제가 저번에 그 짓 하다가 <laughs> 고점. 네, 저번에 그 짓 하다가 그렇게 됐잖아. 어? 어이, 씨발, 진짜 미치겠네. 진짜 왜 이래! 이 새끼도 뭔가 심상치가 않아, 지금. 아까 갑옷도 이랬어! 이 새끼 무서워?
여기서 잠깐, 검은 사막의 강화 시스템은 기존 RPG 게임들과 달리 스택이라는 게 있는데 강화 실패를 할수록 스택이 쌓이며 이걸 저장해놨다가 높은 레벨 try 할 때 저장해둔 스택을 꺼내 강화 확률을 높여서 보다 쉽게 강화할 수 있답니다. 어?
아! 아니, 씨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야! 아니, 뭐야! 아, 이상해! 제발. 아니, 제발 부탁드려. 놀랬잖아. 씨발, 안 되는 줄 알고. 그래! 이거지. 근데 님들 존나 무서운 게 뭔 줄 아세요? 이거 레벨 60 찍고 이제 이거 강화하러 가야 되는데, 아, 나 이거 너무 두렵다. 나 이 새끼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 나 지금. 이게 너무 어렵네, 게임이. 선생님 멈추죠, 멈추죠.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두렵다.
투발라, 그 강화쇼 시작합니다. 착석.
슈퍼 강화쇼 on. 무기부터 할까요? 무기부터? 무기부터 올리는 게 맞겠지? 아, 전부 다 같이 하자고? 그럼 여기서 펄 이거 하나 까먹고 광에서 그걸 땡겨야 되나? 제블스? 확정 강화? 확정 강화를 뭘로 확정 강화를 하는데?
노돌리 머리같이 빛나는 거!
아, 이렇게? 오? 아, 근데 23stack? 아, 근데 지금 30도 아닌데 굳이? 그냥 누르면 되지 않나? 그렇지, 그냥 눌러도 되지. 아, 오래? 어. <laughs> 이 씨발, 이 새끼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 40stack을 털면서 강화를 누르자는 거잖아, 그지? 입구주 가본다. 될란가? 갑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세이브하고 다시 넣고 하는 건가? 아, 여기서 빼고 다른 거를 넣어? 아, 그러면 지금 여기서 그냥 바로 빼면 되는 거야? 이걸 빼고 여기다가 이제 이걸 넣고 땡기라고. 어우! 오케이, 오케이. 갑옷 40 입장합니다. 나와. 무기 넣어. 30stack으로 간다. 34stack 입장합니다. 기세를 몰아 45stack.
이구조! 이구조!
아이조브 한 번 더 30stack 갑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아, 근데 여기다 50stack은 좀 아깝지 않나? 안 아깝다고? 50까지는 다이조부? 오케이, 오케이. 간다. 50stack. 그치. 여기서 이제 40stack 갑니다. 40stack. 오, 뚝배기. 능지 올라가자. 능지 올라가자.
이구조! 손이 문제가 있나 보다! 손이 문제가 있나 보다! 씨발 가자!
오케이. 새끼들 30stack을 다시 올려. 머리끄댕이 잡아 올려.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끌어올려, 끌어올려. 나 무서워. 나 두려워. 갑바 먼저 갑니다. 갑바.
이구조! 이구조!
나와. 신발 한번 기회 달라 그랬어. 방금 연락 왔어. 연락 받았어.
형님들 여기서 좀만 기다리십시오. 블랙스톤 좀 사오겠습니다. 아니 근데 만약에 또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사는 거지. 아니 그래 요번에 여기서 끝내면 되는 거 아니야? 연속으로 따라랑 붙겠지. 씨발 저번처럼 또 폭망하겠어 설마. 능지가 떨어졌다는 뜻. 괜찮 괜찮. 능지가 그냥 살짝 떨어졌다는 이슈. 아? 그렇지. 뭐야 여기 7개나 있네? 이거 좀 쓸까? 솔직히 이거 써도 상관없잖아요 님들. 똑같은 거 아니면 매한가지 아닌가? 어? <laughs> 어? 어? 와 씨발! 야 뭐야 이거! 아! 아! 거짓말하지 마! 다시 간다. 이 능지 새끼. 게임이 좀 어렵네. <laughs>
이구조 제발 그만 괴롭혀.
지금까지 55 뚫은 새끼 한 명 없었다. 능지야 제발.
가자 씨발.
50 한번 넣어볼까? 50? 50 한번 넣어서 땡겨볼까요 님들? 어때요?
이거 투발라 맞죠? 검은별 같은데.
호! Yes! 가자! 오, 예. 거짓말하지 마! 야! 야, 이 개씨발! 야, 이게 말이 돼? 이거 20stack짜리야, 이 개새끼들아! 20stack이 42stack 됐다, 이 씨발. 자, 다시 간다. 어! 야, 이 개새끼야! 아, 진짜, 씨발! 뭐해! 뭐하냐고!
아, 맛있다.
아니, 무기, 이 새끼, 이거. 아니, 존나 쌈내, 존나 치네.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와! 야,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무슨 경우야? 나 너무 어지러워. 이제 그만 사고 싶어. 여기서 끝내면 돼. 모든 전쟁을 여기서 끝내자. 가자. 크론석 써가지고 1트 한번 해봐. 무기하고 방어구 딱 한 번씩만 눌러보자. 가자! 가자! 아. 야! 두 번 만에 붙었다, 예! 아, 이지, 이지. 일단 요 정도 붙여놓고 각성 퀘스트.